안녕하세요. 아이엠이브이 윤부장입니다. 전기 자동차의 가장 큰 심장은 배터리입니다. 저희들이 판매하는 모든 대다수의 전기차는 씨에이티엘 세계 점유율 일 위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는 전기 자동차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씨에이티엘 배터리 관련 케이비에스 뉴스 보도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대 배터리 업체죠. 씨에이티엘이 테크데이를 열고 공개한 영상인데요.
네.
그 영상을 보시면 이 백 퍼센트 완충된 충전 배터리라서 전구에 불이 들어오는데 윙하고 맹렬하게 도는 전기톱으로 썰어봅니다.
네.
연기 같은 건 좀 보이는데 불은 안 나고요. 전구도 안 꺼졌습니다. 이번에는 드릴로도 이 배터리를 뚫어보는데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충전했다는데 연기도 불도 안 보였습니다. 또 프레스로 여기저기를 찌그러뜨려도 송곳으로 뚫어도 마찬가지로 불이 안 나고 연기도 안 났습니다. 어.
전기차 배터리 업체 씨에이티엘은 오 분 충전에 오백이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는 배터리와 한 번 충전하면 최대 천오백 킬로미터까지도 주행이 가능한 배터리를 새롭게 내놨습니다.
자, 케이비에스 뉴스 보도를 같이 시청하셨는데요. 전기차의 가장 값진 부품, 생산원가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배터리는 전세계 점유율 일 위 씨에이티엘이라는 제품이며, 저희들이 판매하는 차량들이 대다수가 씨에이티엘 안전한 저밀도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저희들이 판매하는 전기밴 차량의 배터리만큼은 국내 완성차보다 훨씬 더 우위에 있다고 자부하면서 배터리 안전성을 누누이 강조해 드렸지만, 또 하나의 저희 판매하는, 소개하는 자동차의 강점은 가격입니다. 주행거리는 동급 모델 대비 조금 더 길거나 현격하게 긴 차량들을 판매하면서 가격마저도 동급 모델의 절반 가격으로 혹은 최대 삼분의 일 가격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기아 봉고 쓰리 전기 트럭 작년도 이십사 년도 재고 백삼십만 원 할인, 현대 포터 전기 트럭 이십사 년도 작년 시월, 십일월, 십이월 재고 백오십만 원 할인 대비 천백오십만 원 이토비 일 회 충전 삼백십일 킬로미터 주행하는 sw forty 전기밴 천삼백육십만 원 할인, 가격 안전성 애프터 서비스 세아 SE-A 전기밴 천칠백삼만 원 할인, 장, 재고 차량 완판 임박입니다. 이 세 모델 씨에이티엘 가장 안전한 세계 점유율 일 위 배터리 저밀도 배터리가 탑재되어 배터리 잔존 수명 또한 효율적이면서 가격 또한 동급 모델 대비 절반 가격으로 만날 수 있는 모델들 완판 임박입니다. 소량 오월달 선택들 서둘러주세요. 가격, 안전성, 다용도 전기밴 차량, 전기 캠핑카, 그리고 전기 승합차, 전기 버스 가장 많이 소개하고 있고 가장 많이 판매 자동차 등록하고 있는 아이엠이브이 윤부장입니다. 오월 가정의 달입니다. 즐겁고 행복하고 보람있는 가정의 달 함께 하시길 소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장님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사반세기 자동차 영업 아이엠 전기차, 전기차 충전기 영업 윤부장입니다.
세기 자동차 영업 아이엠 전기차, 전기차 충전기 영업 윤부장입니다.
뭐? 구독과 좋아요?